안녕하십니까, 샤인카입니다. 한국분들 참 성격 급하죠. 예, 결론적으로 썸네일 보고 들어오셨으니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예요. 품번 제가 따로 또 기입을 해 놓을 건데요. 어, 얼마 전에 저희가 케이쓰리 보험 처리한 차량이 출고가 됐었는데 라이트가 파손이 돼 가지고 헤드라이트 한쪽을 이제 교체를 해드렸는데, 어, 저희가 다 세차를 해가지고 출고를 시켜드리는데 그 당시에는 문제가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차를 찾아가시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 뒤에 지금 보시는 사진을 이렇게 찍어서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라이트에 습기가 찬다, 이거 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해서 저도, 저희도 이제 부품 가게에다 문의를 했더니, 어, 봄, 여름, 가을에는 이런 증상이 나타나질 않는데 겨울철에만 유독 이렇게 습기가 차는 현상이 나타난다고 안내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갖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말 그대로 제습제입니다. 제습제. 그래서 헤드라이트 뒤를 보면 이런 뚜껑이 있어요. 이 뚜껑 안에다가 제습제를 넣고 조립을 해주면 그게 이제 습기를 말려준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비가 올 때 혹은 뭐 세차했을 때 습기가 차는 경우라면 헤드라이트 자체가 밀봉이 안 돼서 물이 유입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 말고는, 아, 고, 그런 거 말고 세차나 비 올 때는 습기가 차지 않다가 겨울철에만 유독 습기가 찬다 그러시면 요 제습제 구매하셔가지고 이 뚜껑 안에다가 넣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 요즘 나오는 차들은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뚜껑 안쪽에 아예 제습제를 넣어 놓고 고정을 해 놓은 다음에 헤드라이트에 조립을 해 가지고 출고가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비단, 어, 케이쓰리 뿐만 아니라 요 근래에 보면 스팅어 차주분도 그랬었고 라이트 쪽에 습기가 차는 게 꽤 있더라고요. 그게 음, 우리 왜 여름이나 겨울에 유리에 김서림 같은 거 많이 경험을 해 보셨을 거예요. 보통 여름철에는 에어컨을 틀기 때문에 바깥의 온도가 높아서 유리 바깥쪽에 김서림 생기시는 거고, 겨울에는 거꾸로 히터를 돌리기 때문에 실내가 온도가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유리 안쪽에 김서림이 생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헤드라이트도 마찬가지로 봄, 여름, 가을에는 상관이 없는데 기온이 떨어지는 겨울철에는 바깥에는 춥고 헤드라이트 안쪽에는 전구 열이, 열 때문에 온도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렇게 김서림이 생기실 수가 있는데, 그거는 헤드라이트 자체 불량은 아니신 것 같고 기온차 때문에 밀봉은 잘 되는데 기온차 때문에 생기시는 것들은 요거 뭐 많이 비싸진 않을 것 같아요. 뭐 방습제 이건 뭐 얼마나 가겠어요. 요거 하나 구입을 하셔가지고 뚜껑 안에다가 넣으신 다음에 조립만 해주시면 습기는 없어질 겁니다. 비가 오거나 세차할 때 생기시는 거는 밀봉이 안 돼서 어디에서 이제 뭐 깨졌거나 이렇게 밀봉이 안 돼서 생기시는 거고, 그런 것들은 뚜껑을 열은 다음에 드라이 같은 걸로 해서 열을 좀 이렇게 따뜻한 바람을 넣어주면 그것도 습기는 말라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